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예, 자, 전화 주신 곳은 어디신가요?
예, 포이동인데요.
아, 그리고 포이동이시고요. 어떻게 본인이 불편하십니까?
네네.
예, 키, 몸무게, 연세 좀 여쭐게요.
키는 1m 71이고요.
예.
키는 72kg고요.
네.
나이는 61세거든요.
예, 자, 원장님께 불편하신 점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예, 다름이 아니고요.
네네.
항상 이렇게 만성 소화불량이 돼가지고 이게 벌써 한 6년이 다 됐는데요.
네.
뭐 내시경 검사해서 뭐 해봐도 뭐 만성위염이라 해도 그 양약 먹어도 효과도 안 나고요. 그래가지고 한의원도 몇 군데 다녔는데 또 거기서는 또 제일 처음에 갔던 데는 머리에서 자꾸 그냥 생각을 고시고 고시고 해서 그렇다고 그러고, 그리고 한 100만 원 뭐 이상 먹었는데도 효과도 안 나고, 딴 데 갔더니 또 위가 좀 냉하다 그러는데 그거 먹어도 또 소화가 안 되고 뭐 그러더라고요.
네. 예.
별로 효과가 없어요.
예.
그래서 좀 신뢰성이 안 가고 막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원장님한테 전화 좀 드리는 거죠.
예. 이렇게 한방 치료로 이제 시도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 네, 네.
예, 별로 효과를 못 보고 그래요.
이제 효과를 좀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남성이 소화가 안 될 때는 이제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네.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남성의 근본 바탕, 남자의 스태미나라고 얘기하는 근본 바탕이 이제 약화가 되면은 이제 소화가 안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내시경으로 해서 위염이나 위궤양 진단이 나오거나 헬리코박터 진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경우는 초기인 경우는 이렇게 양약을 먹으면은 잘 듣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6년 동안 소화불량이 안 낫는 남성분들은요, 근본 바탕, 한방에서 얘기하는 명문화쇠입니다.
네. 예.
아래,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남자의 생식 기능 관련해서 성능력까지 포함한 남자의 스태미너를 얘기합니다.
명문화세가 무슨 뜻인가요? 예. 예. 네. 예.
한방에서 얘기하는 명문화쇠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콩팥 기능이 약해서 그런가요?
그렇죠. 콩팥 기능이 약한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아궁이의 불이 약해진 겁니다.
네. 예.
가스레인지에 가스불이 전에는 3단이었는데 지금은 1단이에요.
네. 예.
그래서 밥솥에 밥이 잘 익지를 않는 겁니다.
네. 낭섭도 심하거든요, 좀요.
그러니까 지금 거기가 축축하신 거죠?
예, 더운데 자고 일어나면 축축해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남성의 음낭 밑에 아니면 허벅지 쪽, 종아리 쪽까지도 나신 분들이 있어요.
아, 네.
척척하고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기분 나쁘게 땀이 나는데 낭습이라 그러죠.
네.
명문화쇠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밑에 우리 애기들, 남자아이들 이렇게 고추 내놓고 막 뛰어다니고 그러죠?
네. 예.
그때는 뽀송뽀송할 때예요.
예.
근본 바탕이 좋을 때입니다, 아이들은.
예.
근데 사람이 남자가 50대 이후로 넘어가면은 명문화쇠가 진행이 돼서 불이 점점 꺼지는 거예요.
예. 예. 예.
불이 꺼지니까 방바닥 아랫목이 습해지는 것처럼 축축하게 이렇게 땀이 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 한방치료를 이제 해보셨습니다만은 조금 꾸준히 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예.
한 군데서요.
예.
그러니까 조금 한제 복용하시고 나서 반응이 좀 별로 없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바꾸지 마시고요.
예.
치료를 시작하신 데서 좀 꾸준히 해주셔야지 좋아질 수 있는 증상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뒷목이나 어깨가 뻣뻣하십니까?
예.
어떠십니까?
뭐야, 어깨 같은 게 뻑뻑하지 않은데, 최근에 와서요.
예.
이게 뭐야, 뒷목 있는 데가 좀 뻐근하게 그렇게 되는데요.
예, 이렇게 뒷목 뻐근한 증상은 명문화쇠가 있는 남성분들에게 잘 나타나고요.
예.
그 뒷목에서 소리가 나거나 어깨에서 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귀가 먹먹, 예, 소리는 안 나세요?
그거는 안 나는, 그거는 소리는 안 나는데요. 예, 이명이 좀 있어요.
예, 지금 귀에서 소리가 나는 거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데 귀에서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 뒷목이 뻣뻣하면서 귀에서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전보다 쉽게 피곤해집니다.
예.
그래서 뇌에서 쉽게 피로를 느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르몬 조절을 해줘야 돼요.
예. 예. 예, 호르몬 조절이요.
호르몬 조절, 남성 호르몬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뇌 속에 있는 뇌하수체에서 콩팥의 호르몬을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뇌를 조절해 주는 치료를 해야지 더 빨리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약을 복용하시더라도 남성 호르몬을 조절할 수 있는 치료, 턱관절 치료를 고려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예. 예. 관절이요, 예.
그러면은 뒷목도 바로 부드러워지면서 척추가 바로 서니까 6번 등뼈에서 나오는 위장과 연결된 신경까지 이완이 되니까 위장이 바로 움직여요. 교정을 바로 하면은 턱관절 균형을 맞춰주고 척추 교정을 바로 해주면요, 배에서 꾸르르륵 하면서 바로 배가 고파집니다. 위장이 움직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턱관절을 이용한 남성 호르몬 조절, 그리고 척추 교정, 그것과 동시에 기존에 하셨던 한약 복용을 병행을 해주시면은 구조와 기능이 동시에 치료되니까 빠른 효과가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턱관절 치료도 꼭 병행하는 걸 고려해 보시고요.
예. 예.
한 군데서 조금 꾸준히 치료를 좀 받아보십시오.
이런 건 인삼 같은 거 뭐 달여서 먹으면 좋은가요, 집에서?
지금은 인삼은 제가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맥문동 오미자하고 함께 생맥산이라는 재료로 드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예. 예. 네.
왜냐하면 지금 상태에서 인삼을 드시면은 이명이 더 심해질 수가 있고 열이 위로 올라가서 머리가 어지러울 수가 있어요.
예. 예.
혈압이 오르거나.
예, 예.
요즘에 홍삼을 많이들 드시는데 요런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홍삼이 잘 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꼭 드셔야 된다면은 맥문동 오미자를 같이 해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생맥산. 예. 예.
네.
네, 자, 도움이 좀 됐길 바라고요. 네, 전화 고맙습니다.
예, 예. 예.